바둑아, 아이고, 바둑이 마중 나오네. 거기 있어. 내가 그리로 갈게. 응, 바둑이 마중 나오는 거야. 어, 이리 와. 아이고, 바둑이 마중 나왔어. 음, 아이고, 이쁘라, 우리 바둑이. <laughs> 마중 나왔어. 아이고, 이쁘라, 바둑이. 왕바둑이. <laughs> 왕바둑이. 스크래치 한다. 아이고, 이쁘라. 응, 바둑아. 아이고, 이쁘라. 아이고. 이쁘라. 아이고. 아이고, 어, 재롱 부린다. 왕바둑이. 재롱 바둑이. 재롱 부린다. 어. 아이고, 어, 이쁘라, 왕바둑이. 응. 먼지보다 그만해, 이제. 바둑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 까치가, 까치 쫓자. 그 까치 쫓아. 저 까치들 봐라. 오우, 저 닭만한 까치 둘이 와가지고. 춥지 않았어, 바둑이? 응. 이쁘다, 우리 바둑이. 응, 그래. 월매 없어? 어디 갔어, 월매? 같이 안 있었어? 아이고, 바둑이가 그냥 재롱 부르고 자빠지고 <laughs> 난리 났어. 뒤집고 스크래치 크게 하고. 응. 괜찮아, 바둑아. 괜찮아. 괜찮아. 아무도 없죠. 이쁘다, 우리 바둑이. 괜찮아, 바둑아. 맘마 먹어. 괜찮다니까. <laughs> 응, 물도 먹고. 그 뜨뜻한 물이야, 바둑아. 응. 아, 이쁘라, 우리 아, 이쁘라, 우리 바둑이.